임봉녀, 임봉녀. 귀하께서는 은혜고등학교에서 천구백구십 년 삼월 일일자로 부임하시어 그 공로가 지대하기에 명예롭게 퇴임하시는 선생님의 앞날에 하나님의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며 감사 이 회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봉사하고 경기교육 및 경기교축 발전에 진력으로 공로가 지대함으로 퇴임조에 즈음하여 표창합니다. 상장 교육 공로 부분 은혜고등학교 교사 임봉녀. 귀하께서는 교육자로 재직하는 동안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경기교육 및 경기교육 발전에 진력으로 공로가 지대함으로 퇴임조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 경기도 교원단체 총연합회장 이상호. 대도.
하게 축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 자리는 단순한 이별이 아니라 선생님의 새로운 여정을 축복하는 자리입니다. 오랜 시간 학교와 학생들을 위해서 헌신하신 우리 선생님들의 걸음걸음을 기억하며 또 앞으로 펼쳐질 아름다운 여정을 마음을 담아 어, 여정을 불러드리겠습니다. 교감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가능하면 울지 않고 가려고 했는데 이게 또 울게 만드네 정말. 아, 아름다운 그 여정에 관한 찬양을 듣지 않고는, 듣고는 눈물을 안 흘릴 수가 없네요. 그런데 아, 지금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우리 집사람이 저보고 얼굴에서 빛이 난다며 얼마나 좋으면, 그래서 진심으로 백수를 축하한다고 나에게는 그 백수의 달란트가 있는데 아, 이제부터 누리게 되어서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여정에 있는 찬양처럼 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모든 순간순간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어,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일 정말 감사가 넘치는 지금이 아닌가 싶어요. 아, 여기까지 아, 시작한 것도 기억도 잘 안 나고, 그리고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다 하나님께 돌리고 아, 은혜 학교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인생의 방향을 가르쳐주신, 늘 건강하시고 늘 일관성 있으신 우리 이무영 목사님께 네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교단에 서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또 안내해 주신 우리 아버지 이무영, 아, 이, 이영우 장로님께 네, 죄송합니다. 뭐 그런 날이니까 이해를 해주십시오. 이영우 장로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언제나 아, 웃으면서 어, 따뜻한 그런 목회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 좋은 목사가 되라고 가르쳐 주신 우리 천국에 계신 사랑하는 어머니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켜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따라 참 많이 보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어, 아픈 적도 있었고 또 그 병을 이겨낼 수 있게도 해주고 또 여기까지 건강하게 퇴직할 수 있도록 내조해준 사랑하는 아내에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어, 감사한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고 어, 점점 더 어, 사랑에 빠지는 것 같아서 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언제나 아, 저에게 용기가 되어주고 어, 힘이 샘솟게 했던 든든한 버팀목 같은 두 아들 성희 찬이에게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특별히 너무너무 감사한 건 우리 큰아이의 짝이 돼주고 아, 유쾌하고 또 이 아이만 보고 있으면 너무너무 어, 웃음이 예, 넘치는 에너지틱한 우리 새 며느리 지진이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심지어는 같이 살고 있는 강아지 랑이도 어찌나 리액션이 좋고 자기 엄마를 닮아가지고 이 강아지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늘 기도로 동역해준 동생 이상필 목사, 재수씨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문정환 목사님, 아, 저에게는 늘 멘토가 되어주시는데 아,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 자리에 참석해준, 그리고 항상 부족한데 나를 선생님이라 불러주고 선생 되게 해주고 그랬던 나의 제자들에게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열심히는 하려고 했는데 부족했던 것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아, 우리 제자들 너무너무 고맙고, 어, 어디 가든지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늘상 얘기했던 것처럼 음, 착하고 선하고 어, 그렇게 어디서든 그렇게 살기를 바라고 자주 만나서 어, 이야기하도록 하자꾸나. 아, 그리고 어, 이제 마지막 그 인생의 한 챕터를 이제 마치고 늘 만나겠어요. 그래서 한참을 돌아봤는데, 아, 정말 나는 행복한 사람이었구나. 이렇게 좋은, 이렇게 착하고 이렇게 선하고 그랬던 우리 동료 선생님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건강 잘 지키시고 제발 아프지 마십시오. 아프면 안 돼요. 아프지 말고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어, 우리의 착한 제자들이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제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오늘처럼 그렇게 꼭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행복하시고 자주 만납시다. 기회가 되면 자주 만나서 이야기하고, 혹시 열받고 짜증나는 일이 분명히 있을 건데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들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하고 가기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퇴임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임봉녀 교감 선생님께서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교육자로서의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학생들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해 주셨고 때로는 따뜻하게 때로는 엄하게 가르침으로 또 우리를 성장해 어, 시켜주셨습니다. 어디에 계시든 주님의 평안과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며 뜨거운 박수와 함께 우리 임봉녀 교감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혜고등학교 국어 교사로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임봉녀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우리 앞에서 이상철 교목님께서 다 해주셨어요. 네, 공감합니다. 어, 겨울방학을 이제 끝내고 선생님들이 출근을 하시고 굉장히 분주하게 돌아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무슨 습관처럼 뭔가 또 새학기 시작을 준비해야 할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출근을 하지 않으니까 당분간은 좀 어색할 것 같기도 해요. 어, 천구백구십 년 삼월에 왔습니다. 교직을 정말 천직으로 알고 부푼 꿈을 안고 은혜고등학교에 첫 발을 내딛었는데 모든 여정을 이렇게 이끌어주시고 제가 행복한 교사로 이렇게 살게 해주신 정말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렇게 제가 은혜고등학교에서 일할 수 있도록 어, 저를 채용해 주신 또 이모영 목사님께도 이 시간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가장 귀한 우리 동료 교사 선생님들, 아, 무한히 사랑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아, 이 자리에 올 수 있도록, 어, 제 옆에서 저의 모든 짜증을 다 받아준 저의 남편 안창선 님과, 어, 또 이렇게 건강하고 이쁘게 잘 자라준 우리 딸 효진이, 우리 아들 민영이, 또 이렇게 예비 며느리 예비 사위까지 다 왔네요. 너무 고맙고 감사함을 전합니다.
어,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준 저의 정말 사랑하는 절친들, 어, 그리고 후배들, 또 초등학교 교사를 하고 있는 우리 경희 제자, 또 한양대생들, 태원이, 승엽이 뭐 많이 왔네요. 예원이도 왔고 뭐. 어, 제가 이렇게 이 길을 걷는 동안 정말 기뻤고 힘든 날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가족 같은 우리 은혜학교의 선생님들 덕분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를 선생님이라고 불러준 우리 예쁜 학생들, 웃음과 사랑을 준 그런 예쁜 학생들 덕분에 지금 이렇게 참 행복하고 참 의미 있는 고귀한 시간들이었음을 이제 이 시간 고백합니다. 제가 또 국어 선생님이니까요. 어, 이형기 시인의 낙화라는 시 중에 가야 할 때가 언제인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꽃이 떨어지면서 또 다른 결실을 맺는다라는 그런 시인데요. 이 시 한 구절을 음미하면서 제가 이렇게 아름답게 마무리하며 떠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감개무량합니다. 또 생계부 세특으로부터 해방이 되었습니다. 다들 부러우시죠?
아우, 좋겠어.
<laughs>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맛있는 급식을 이제부터 못 먹어요. 영양사님 어떻게 배달 안 되나요?
제 거 드세요.
아무쪼록 모든 선생님들의 남은 학교 생활이 정말 즐겁고 복된 날들이 펼쳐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정말 행복한 그런 은혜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비록 떠나지만 밖에서도 저의 청춘이 여기 고스란히 남아있어요. 그래서 은혜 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제이의 남은 여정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아까 찬양 가사처럼 그리고 새로운 길을 뚜벅뚜벅 힘차게 걸어가겠습니다. 음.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손성 계계 성성 하나님의 축복에 충만 충만 넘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하오며, 성도들, 우리 학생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 네.